안녕하세요. 상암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는 온라인 기도회로 진행이 돼서 함께 나눌 수 있는 좋은 말씀들, 이야기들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 읽어드리겠습니다. 잊을 수 없는 경례. 자니 휴즈는 이 차 대전 시 미국 전투기 조종사였다. 그는 독일의 상공에서 공중전을 하는 중에 몇 대의 독일 비행기를 해치우고 추락을 시켰으나 결국은 자기 비행기도 적탄을 맞고 추락하게 되었다. 그는 낙하산으로 튀어나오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런데 너무나 정신이 없던 상황인지라 휴즈는 자기의 몸이 비행기에서 튀어나오자마자 낙하산을 여는 고리줄을 바로 잡아당기어 낙하산을 폈다. 이것은 죽음을 뜻하는 것이었다. 왜냐하면 일만 피트의 높은 상공에서부터 낙하산에 매달려 내려오는 동안에 독일 비행기의 기관총을 맞고 틀림없이 죽게 될 것이기 때문이었다. 아닌 게 아니라 빠른 독일 전투기 한 대가 휴즈의 낙하산 주변을 돌기 시작했다. 독일 비행기는 점점 정확한 사격 위치로 날아 들어왔다. 휴즈는 자기 생애의 마지막 순간이 온 것을 알고 최후의 기도를 올렸다. 비행기는 계속 자기의 주변을 도는 것이었다. 눈앞에 어머니의 모습이 그려졌다. 버지니아주에 있는 약혼자의 얼굴이 떠올랐다. 이제 곧 자기의 등으로 총탄이 관통되고 피를 줄줄 흘리며 낙하산에 매달린 채로 내려가는 모습도 스스로 능히 그려볼 수 있었다. 그러나 아직 기관총의 탄알이 자기의 등을 관통하지를 않는 것이었다. 휴즈는 눈을 떠서 독일 비행기를 바라보았다. 눈이 시도록 빛나는 태양을 뒤로한 비행기 속에는 독일 조종사가 있었다. 그때의 독일 조종사의 오른손이 헬멧으로 올라가는 것이었다. 독일 조종사는 자기에게 경례를 하는 것이었다. 경례를 보내는 그의 얼굴은 미소를 짓고 있었다. 그리고는 그 독일 조종사는 비행기를 쏜살같이 돌아서 멀리 가버리는 것이었다. 자니 휴즈는 언제인가 이 독일 조종사를 만나서 자기의 생명을 살려준 그 은혜와 그의 용기에 대하여 참 감사를 하고 싶다고 말했다. 그는 독일 조종사의 그 경례와 미소를 영원히 잊지 못할 것이라고 했다. 용서해주는 용기, 이것이 진정한 사랑이 아닐까.
이러한 진정한 사랑이 우리들의 부부간에 필요하고 교우들 간에 필요하고 세상의 인간관계에서도 참으로 아쉬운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 성도는 이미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다. 큰 사랑을 받은 사람답게 용서해주는 용기를 베풀도록 하자. 본 내용은 잊을 수 없는 경례의 일부를 요단 출판사의 허락을 받아 게재한 것입니다. 예, 강영기 목사님의 참길이라는 책에 여러 이야기들을 모은 것인데요. 음, 용서라고 하는 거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이 부모가 된다라고 하는 것, 또 누군가를 도와주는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것, 가장 필수적인 요소는 무한한 용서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가 원하지 않은 일들, 가난, 질병, 또 가족의 여러 문제들, 어, 내가 원치 않는 때에 경험하게 된 전쟁이나 또 여러 가지 역사의 현장들, 아, 그러한 모든 것들 속에서 어, 어쩔 수 없는 우리의 모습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주님을 생각하면 용서라는 것은 결국 내가 용서받은 만큼 용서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예. 과거의 그 상처들 때문에 아직도 남들이 볼 때는 충분히 부러운 삶을 살고 있음에도 그 열등감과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는 많은 사람들. 그래서 자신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무슨 일이든 저지를 수 있는 안타까운 모습들을 우리 서로가 보고 있는 것, 그것이 요즘의 제 감상입니다. 그런 면에서 결국 주님께서 나를 용서하셨다는 것을 느끼고 그 주님 안에 머물면서 그 용서를 실감하는 만큼만, 내가 체험하는 만큼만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음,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가 용서하는 가운데 과거의 나를 벗어버리고 새로운 삶을 찾기를 원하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용서하심을 깊이 체험해서 정말 새 날을 사는, 또 그래서 어제의 내가 아니라 오늘 웃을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또 새로운 감동을 발견할 수 있는 귀한 인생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